명미당 떡 대잔치, 지구오락실 콜라보 떡 맛집을 찾았어요. 흑임자, 쑥, 오메기떡 등 다양한 떡을 맛보며 싹쓸이했어요. 오 위입니다. 지구오락실 콜라보 명미당 흑임자 인절미, 쑥밥 인절미, 오메기 답례떡 일 점 일 킬로그램 세 개가 이십팔 퍼센트 할인되어 오만 육천 원에 흑임자의 달콤함과 쑥밥의 담백함을 즐길 기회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명미당 밥알떡, 쫀득한 찹쌀떡 속에 밥알이 톡톡, 쑥의 향긋함까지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넉넉한 스물여덟 개, 삼만 이천구백 원으로 맛있는 행복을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창억모듬떡 오 종 육 봉 특별 할인, 십오 퍼센트 저렴하게 맛있는 떡을 즐겨보세요. 호박, 흑임자 인절미, 찰떡 등 다채로운 구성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명미당 떡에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창억 호박인절미 두 개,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에 멈출 수 없는 맛. 넉넉한 오백 그램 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아요. 지금 바로 맛있는 호박인절미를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오십오 년 명가의 손맛, 명미당 제주 오메기떡 육십 개가 사만 오천구백 원에 쫄깃한 떡의 풍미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온 가족이 즐기는 맛, 지금 바로.